오늘 작업 차량 CLS53 AMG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앞에서부터 뒤까지 전체적으로 FI 배기로 full 배기 진행하였고요. FI 배기는 실내에서 가변 배기를 리모컨으로 on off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가변을 열었을 때는 진짜 이제 고급스러운 팝콘 배기음, 그 다음에 AMG다운 배기음이 잘 나오고요. 가변 닫았을 때는 기존 순정처럼 매우 조용합니다. 자, 그럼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악셀 쳐줘. 와. 자, full로 배기를 전체 다 바꾸니까 소리가 너무 고급스럽고 아주 잘 나오네요. 자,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도 가보겠습니다. 자, 출발! 달릴 때도 역시 소리가 너무 고급스럽네요. 자, 그러면 CLS53 AMG FI 풀배기 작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